니 지금 하악했나?
야, 깜냥. 이 새끼는 왜 했노? 새끼 못 봤어? 새끼 못 봤어? 야, 이제 이놈이요, 막 상처투성, 상처투성이네, 어? 막 기도 갈라지고, 어? 새끼는 안 보이고, 어떻게 된 건가? 입맛이 바뀌었어, 하루 만에. 하루 만에 입맛이 바뀌었어. 이쪽으로 자르니까 여기 좁아가지고 잘 안 나오네. 뒤로 잘라고 확 빼버려야지, 이거. 이 성질 급한 사람은 <clears throat> 뒤로 잘라야 돼, 뒤로. 저 새끼 찾아봐봐. 니 쫓아낸 거 아니지? 어? 깜냥. 니 새끼 쫓아냈나? 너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없어. 새끼 쫓아냈어. 어떻게 됐어? 못 봤어, 새끼? 응?
비는 오는데 매미가 우네. 모친을 태우러 가야지.
얘는 어려서 보이지도 않고, 이 집 망할 놈, 아이고, 확 죽을래? 저 망할 놈들은 또 망할 놈들이고, 아이고, 가만히 있어. 저기, 저 곰탱이 가만히 있어. 죽을래? 에이? 어우, 저 망할 놈들 지금. 에헤이. 야! 이 집은 다 뜯어놓고, 망할 놈 새끼.
암냥은 있는데 아, 아깽이가 안 보이네. 아깽이가 안 보여. 새끼 고양이는 안 보이고 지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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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스네.
마을을 뒤져도 고네 한 마리 안 보이네. 고네 한 마리가 안 보여. 지금 마을을 한 바퀴 돌았는데 고양이 눈동자도 못 봤습니다. 지금 집에 왔는데 저쪽에 눈빛이 하나 보입니다. 지금. 어? 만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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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얼룩냥이네. 얼룩냥. 새끼 고양이가 아니라 얼룩냥입니다. 얼룩냥.